엔비디아 실적 호조에도 주가 출렁이는 이유. 엔비디아의 이번 분기 매출은 393억 달러로 예상치인 382억 달러를 크게 초과했습니다. 전년 동기 78%나 성장하며 강한 성장세를 이어갔죠. EPS도 시장 기대치를 초과하여 개선되고 있습니다. 블랙웰 관련 매출만 110억 달러, AI 슈퍼컴퓨팅 시장에서의 강한 입지를 증명했죠. 지난 분기 블랙웰 생산 지연으로 우려가 컸지만 이번에는 정상화 소식을 전하며 투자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CEO 젠슨 황은 블랙웰 대량 생산을 성공적으로 확대했다며 강한 자신감을 보였고, CFO 코렛 크레스도 earning call 중에 우리 회사 역사상 가장 빠른 출시 제품이라 강조하며 빠른 공급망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코렛 크레스는 추론 수요가 가속화되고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모델 생성보다 AI 추론이 더 중요해지는 순간이 올까요? 다만 다음 분기 총이익률 가이던스는 시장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AI 시장 성장세는 여전히 강합니다. 하이퍼스케일러들의 투자 증가만 봐도 알 수 있죠. 또한 차세대 AI 모델이나 기업용 생성형 AI 등이 엔비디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특히 하이퍼스케일러가 아는 빅테크들은 지속적으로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 확장을 위해 칩, 서버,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2025년만 해도 총 4개 빅테크 회사의 자본 지출은 46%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중 얼마나 엔비디아로 흘러갈까요? 하지만 딥식 등 경량 AI 모델 확대, 자체 칩 개발 증가, 그리고 중국 시장과 관세 이슈가 엔비디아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실적은 강했지만 총이익률 가이던스가 낮았고 경쟁과 외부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여전히 AI 시장을 이끄는 핵심 기업입니다. 이번 실적이 시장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야겠습니다.